아주 빠른 시간 내에 주파하겠습니다. 주인 대리인 문제, 규제 포획 문제, 지대 추출 문제는 주권자와 일꾼, 대리인, 머슴, 지배자와 피지배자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데 여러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걸 이전 강의에서 다 했습니다. 지배자가 누구예요 여기서? 지배자가 주인이잖아. 주인이 누구냐고? 시민들이잖아. 시민들이 자기 역할만 하면 얘네들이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자기 역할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또 국회에서는 시민들이 자기 역할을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어요. 교육도 안 시키고, 교육도 못 시키고, 학교에서는 아예 아이들한테 정치 얘기만 하면 못하게 하고. 그걸 자기들끼리 해먹는 거야, 이놈들이. 그래서 이 꼴이 되는 거야, 지금. 패거리 정치는 말할 것도 없어. 586 민주화 운동권 세력이 지금까지 해먹었어요. 민평련 세력 똑같습니다. 친문 세력은 2012년부터 대선에서 문재인이 패배하고 나서 그동안 10여 년이죠. 10여 년 동안 민주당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했어요, 문재인이. 그래서 그 친문 세력들로 다 도배가 돼 있었는데 180석을 만들어줘도 아무것도 안 하는 빠가사리 정당이 된 거예요. 아주 더러운 정당이 된 거죠. 침대 추구나 하고. 더 좋은 미래, 을지로위원회, 더 민주 전국혁신위원회, 이런 조직에서 다 뭘 한 거야? 우원식한테 밀어준 거야. 가서 딱딱, 아, 나를 밀어줘. 아, 나한테 표를 줘. 이래가지고 패거리거든. 다 똑같은 놈들이야. 586 세대의 대부분 민평련이고 친문 세력이야. 다 그놈이 그놈인 거야. 대부분 다 걸쳐 있어. 그래야 자기가 이 네트워크에서 빠지면 자기가 손해보고 선수를 더 높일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을까 봐 거기 이 주류 세력에 들어가 있는 거죠. 친소 관계에 따라 패거리 문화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자기들끼리 해먹는 거죠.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실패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 패거리 문화. 이 패거리 문화를 조장한 사람들이 누구냐? 김어준류의 사람들이에요. 숫자가 깡패라느니 무조건 거기에 큰 숫자를 만들면 뭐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거기에 동조하고 뭐라고 뭐라고 떠든 게 유시민이야. 조심해야 됩니다. 나는 김어준이나 유시민 거기에 딸려있는 쪼무랭이들이 쭉 있어요. 아, 그런 놈들은 진짜 아주 수준 낮은 애들이고, 유시민이나 김어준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얘네들 똑똑하다고.
그런데 이런 문제에 있어서, 문재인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전혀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문재인을 버려야 됩니다. 문재인을 버리지 못하면 국가가 위험해져요. 내가 얘네들을 좋아하면서도, 얘네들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얘네들을 위험하다고 보는 것이 바로 문재인 같은 사람을 마치 성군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를 파악하지 못하는 최소한도의 학문적 소양을 갖추지 못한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컨텐츠가 앞으로 어떤 그 해악을 우리 사회에 가져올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나오는 뉴스들을 분석해가지고 제공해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재미있고 잘해요. 그만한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워요. 그거에 대한 공헌을 내가 다 인정해요. 그런데 결국 사람 보는 눈이 잘못돼서 엉뚱한 사람을 데려다가 띄워주는 거예요. 김어준이 아니었으면 문재인이 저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 공과를 잘 알아야 돼요, 시민들이. 그래서 내가 그 김어준을 무턱대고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유시민도 마찬가지예요. 학문적 소양이 부족해서 결국은 문재인 앞에서 자기의 이성이 마비되는 이런 상태가 되면 안 됩니다. 문재인 아니라 문재인 해레비가 나와도 비판할 거는 깨끗이 비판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재인의 잘못을, 그 잘못이 얼마나 큰 건지를 알고 그것을 문재인을 버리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문재인을 버리지 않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 사회에 큰 잘못을 저지르는 거고 그 죄과가 우리 민족에게 퍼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자, 대의민주주의 패거리 정치 문화는 친문 세력의 실체를 알면 됩니다. 그것이 패거리 정치의 가장 큰 문제예요. 진리를 추구하지 않으면 문명을 쇠퇴할 수밖에 없어요. 패거리가 어떻게 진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모두 지금까지 경험했듯이 친문 세력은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익을 추구해 왔어요. 진리를 추구했다면 윤석열을 진작에 잘랐어야 됩니다. 자를 수 있는 방법은 수없이 많았어요. 근데 잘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 바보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바보라고 하는 거야.
대민주주의 체제의 세 번째 문제점은 선거제도와 정당제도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고쳐야 됩니다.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50% 50%, 지역구 50%, 비례대표 50% 이렇게 하고 이중 등록이 가능하도록 하고, 그래서 나가서 지역구에서 살아나오면 그 연동 그 비례대표가 하나 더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연방제 국가로 분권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당이 민주화돼야 되죠. 당원 중심 체제로 전체가 바뀌어야 돼요. 당원 중심 그 정당 체제가 되면 그러면 국가 전체를 다 정당 국가화할 수 있습니다. 정당이 국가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민주주의 국가의 핵심은 정당이 국가를 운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권 재민 사상과 국민 주권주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정치 혐오, 이것은 교육제도와 정치교육을 정상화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교육이라는 말을 우리나라에서 안 쓰고 민주시민교육이라고 자꾸 쓰는데 나는 그냥 솔직하게 정치교육이다. 정치교육을 해야 하지 않으면 정치가 발전하지 않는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사들의 정치 기본권도 회복시켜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교사들의 정치 회복권, 정치교육이라는 게 보이텔스바흐 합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정치교육을 정상화하고 정치적 기본권을 교사들에게 부여함으로써 상호작용하여 아이들이 제대로 우리 정치가 무엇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고 정치적 갈등이 있을 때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학생들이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 보이텔스바흐 합의는 보이텔스바허 Konsens라고 독일어로 돼 있는데 보이텔스바흐 컨센서스라고 영어로는 표현하는데 강압 금지하고 논쟁거리가 있어야 되고 학습자 이해관계 중심으로 이 문제를 교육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교사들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런 겁니다. 이 세 가지 원칙, 이것을 1976년에 독일에도 똑같은 문제가 생겨서 76년에 합의해서 전체 교사들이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치도록 정상화한 거죠. 정치교육의 정상화. 그래서 학교 내에서 하는 것을 못하게 했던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게끔 하는 거죠. 이렇게 그 원칙만 살아있으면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그 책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하자 하는 책이 많이 나와 있고 그렇게 선생님들이 가르치도록 하는 안내서도 나와 있습니다. 인재 영입 이슈. 인재 영입하지 마라. 공인의식과 사회과학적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치에 관해서 명확한 정의가 있어야 된다. 정치란 무엇인가? 정의가 있어야지. 그래야 정치판에 내가 들어가서 뭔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로 제가 얘기하는 건 정치란 이렇게 정의했어요. 정치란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기 위해 유형 무형의 사회 경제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환경 조건을 정비하는 행위다. 그래서 정경, 사교국 이 5가지 영역의 민주화를 진행하면 된다. 그래서 정치 훈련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정상화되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책임 회피와 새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인과관계와 상관관계를 따지지 않는 잘못된 관행이 이런 불상사를 낳았습니다. 민심과 당심을 따라야 할 의원들이 자신의 권력으로 착각하고 있는 거죠. 누가 이런 민심과 당심을 저버리고 새치기를 했을까? 그것은 우원식이라는 거예요. 우원식이 문제를 일으킨 거죠. 우원식은 민심과 당심을 거스르는 자신의 행위를 반성하고 잘못하는 고위 공직자들을 탄핵하고 헌법 개정을 통한 폭압적 정권의 조기 종식을 22대 국회 전반기 내에 이루어내길 바랍니다. 후반기까지 넘어가지 말고 지금 민심과 당심은 처절한 상태에 있어요. 우원식이 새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다. 그래서 투명하게 해야 된다. 모든 사람이 뒷구녕에서 아, 나 표줘, 나 표줘, 나 표줘. 이건 말이 안 된다. 왜냐하면 이미 민심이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민심을 향하여 내가 국회의장을 다음번에 할 테니 민심에 대해서 호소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러나 표를 해는 대리인들에게 표 달라고 해서 89표를 얻어내가지고 자기가 국회의장이 됐다? 그거는 민심을 거스른 행위죠. 투표했으니까 끝난 거 아니냐? 투표가 다가 아니고 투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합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투표권 행사는 반드시 기명으로 해야 돼요. 누가 거기다 투표했는지 그걸 분명하게 밝힐 수 있도록 모든 투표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 정치인은 언제나 민심을 배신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심각하죠. 심각합니다. 그게 구조와 시스템이 잘못되어 있어서 그래요. 이걸 고쳐가야 됩니다. 이제 민주당이, 이재명의 민주당이 문재인의 민주당에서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이제 겨우 넘어왔는데 이제 고쳐야 됩니다. 문재인은 어떤 것도 고칠 생각이 없었던 사람이야. 그냥 그 위에서 워낙 무능하니까 그 많은 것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뭔가 많은 것을 하는 것처럼 그냥 이벤트만 잔뜩 하다가 내려온 사람이야. 그거 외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코로나 대응을 잘했다. 그건 정은경 질병청장이 잘한 거야. 그 유능한 사람을 거기다 앉힌 거죠. 그건 잘했어요. 그 질병청장이 자기 몸을 불살라서 그것을 막아낸 거죠. 내가 정은경 그 질병청장 얘기하는 거 보면 막 눈물이 나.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왜? 자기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거든. 정치권에서 도와줬어? 안 도와줬습니다. 정세균이 뭐 자기가 뭐 나타나서 뭘 했는데 방해만 했어요. 정세균이는. 총리라고 앉아가지고. 내가 뒷얘기를 조금 압니다. 정은경과 관련된 뒷얘기를. 다 윗대가리가 앉아가지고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복지부 장관 나중에 오죽했으면 질병청으로 아직 그 복지부와 상관없이 복지부 산하기관이긴 하지만 아예 떼어낸 거냐. 본부에서 별도 기관으로 떼어냈잖아. 오죽했으면. 그 떼어낸 거는 문재인이 잘한 거예요. 그 떼어내서 질병청장 정은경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렇게 했는데 뭐 하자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되냐 안 되냐 뭐 그 백신을 뭐 언제 어떻게 샀냐 안 샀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정세균이가 뭐 아유 난 정세균이 보면 진짜.